대화형 인공지능 챗GPT의 출시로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GPT 활용 어플, 기술, 프로그램까지 GPT를 내 마음대로 다룰 수 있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배워 AI 시대의 리더로 거듭나 보세요. 안녕하세요. 프롬프트엔지니어 서승완입니다. 저는 국내 유일 프롬프트 전문 브랜드인 프롬프트 엔지니어 코리아를 설립했으며 현재는 삼성, LG, SK, LINE 등 여러 기업에서 강연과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대화하듯이 GPT를 훈련시켜 나만의 콘텐츠와 아이디어를 직접 실현해보세요. 실전에서 주로 사용되는 프롬프트 핵심 기술 12가지를 정리해 프롬프트 소스부터 활용법까지 이번 강의에서 모두 공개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결과물을 답하는 나만의 커스텀 GPT를 개발하고 보고서, 챗봇 개발 등 다양한 실무에 적용해보세요. 나아가 나의 GPT를 보호하는 법, 수익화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이번 클래스를 통해 복사 붙여넣기가 아닌 논리적 구조와 창의성을 결합한 프롬프트를 작성해보고 GPT를 활용해 일상, 실무, 수익화까지 실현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로 거듭나보세요. 저는 프롬프트 엔지니어 서승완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